유리야, 유리야.
응, 응?
아까 너가 대답을 안 해줘서 그런데 동진이 어딨는지 몰라?
아, 그러게. 나도 찾고 있었는데 없어졌어.
동진이 찾으러 갈까?
좋아.
그냥 가면 분명 우리 찾을걸. 아무나 우리 간다고 얘기해.
그러고 보니 김준호 어디 갔대? 야, 김준호!
어? 애들 동진이 찾으러 간댔어. 너가 안 말해줬나?
맞아.
오잉? 근데 여긴 어디지? 준호야, 준영아, 동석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어둡지?
그렇구나. 나한텐 왜 안 말해준 거지?
애들아, 지금 해도 좀 저문 것 같은데 기숙사 가면 안 돼?
그래.
어?
갑자기 뭐지?
그러게.
뭐지, 갑자기. 아프네.
왜 변신이 풀린 거지?
변신을 푼 게 분명해.
하긴, 해도 지고 있고. 그럼 난 보드 연습하러 먼저 간다.
음.
이제 자야겠다. 어? 나래잖아.
누구 왔어?
응, 그래서 무슨 일이야?
내가 봐도 유리가 수상한 것 같아. 안 그래?
에이, 설마.
사실 나도 수상한 점이 있어. 특히 그 물약 평소와 색이 달라. 그건 뭔가 있을 거야.
아, 맞다. 색이 빨갰어.
하, 복잡하다.
그러면 그 물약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당분간은 유리가 주사로 맞추려 하면 피하자.
응? 그럼 이제 놀자.